여기는 뉴스 366입니다. 오늘도 가장 빠르게, 가장 깊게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뜨겁게 떠오르는 이슈의 중심으로 함께 가보시죠. 2025년 12월 한국 트로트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질문 앞에 서 있다. 지금 트로트 산업의 중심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 질문은 최근 TV CHO순 트롯 올스타전 금요일 밤에 이른바 금밤에서 던져진 단 한 장면으로 다시 한번 답을 찾았다. 바로 작곡가 듀오 알고 보니 혼수 상태 아론가 밝힌 저작권료 이야기. 그리고 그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올라온 이름 이찬원. 그날 방송에서 MC와 출연진이 월 기준 저작권료가 어느 정도냐고 묻자 아론은 잠시 웃더니 이렇게 말했다. 고위 간부급 연봉에 성과급을 더한 정도. 현장은 술렁였고 온라인은 뜨겁게 끓었다. 하지만 정작 업계의 반응은 더 과격했다. 한음악 퍼블리싱 관계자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아론의 월 저작권료는 단순히 높다 수준이 아닙니다. 저 정도면 가요계 중견 기획사 하나가 월간 벌어들이는 순수익과 맞먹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수익 구조의 상당 부분을 움직이는 엔진이 바로 이찬원이라는 점입니다. 그의 말은 과장이 아니다. 2024, 2025년 사이 이찬원이 부른 곡들 중 가장 큰 히트곡은 당연히 시절 인연. 방송에서는 저작권료 1위라는 언급까지 나왔다. 문제는 이 노래가 아직도 상승 중이라는 점이다. 기자는 국내 스트리밍 플랫폼 집계업체 관계자를 통해 시절 인연의 최근 6개월 재생 트렌드를 들여다봤다. 그가 내민 자료에서 눈에 띄는 문장은 이것이었다. 6개월 동안 재생 하락폭이 5% 미만인 곡은 전체 트롯 장르에서 이찬원 곡이 유일합니다. 대부분의 트롯곡은 발매 직후 2, 3개월을 정점으로 천천히 떨어지는 구조다. 하지만 시절 인연은 정반대였다. 월별 재생량이 오히려 조금씩 올라가며 스테디셀러로 굳어지고 있었다. 그 이유는 세 가지다. 행사 축제에서 가장 많이 불리는 남자 트롯곡 톱3, 유튜브 커버 영상 누적 수천 개, 지역 라디오 케이블 음악 프로그램 고정, BGM, 즉 일시적 히트곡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꾸준히 소비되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다는 것이다. 한 플랫폼 분석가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 팬덤의 스트리밍 동력은 이미 검증됐고 일반 리스너 비중도 매우 높아요. 이런 곡이 하나 나오면 작곡가는 말 그대로 기업 단위의 현금 흐름을 얻게 됩니다. 실제로 아론은 방송에서 저작권 협회의 등록곡만 499곡이라고 밝혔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곡의 숫자가 아니라 그중 어떤 곡이 시장을 움직였는가다. 영탁, 찐이야, 양지은, 잔치로구나, 안성훈, 엄마꽃, 정서주, 바람바람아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곡들. 하지만 업계는 말한다. 아론의 저작권료 구조에서 가장 강력한 엔진은 이찬원입니다. 그 이유는 명확하다. 1. 소비 연령대가 넓다. 10대부터 60대까지 커버하는 다층 팬덤. 2. 라이브 무대 소화력 행사에서 지속적으로 울리는 곡은 저작권료가 기하급수적으로 쌓인다. 3. 방송 예능, 친화적 음색 예능, 다큐, 교양 프로그램에서 그의 곡이 BGM으로 자주 사용된다. 즉, 이찬원의 노래는 스트리밍용 음악을 넘어 방송산업 전체의 소비 기반 위에서 돌아가는 음악인 셈이다. 기자는 또 다른 음악 제작사 관계자 B씨에게 물었다. 이찬원 곡을 맡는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그는 단호히 말했다. 이찬원 곡을 받는 순간 작곡가는 그냥 살아납니다. 그건 업계에서 사실상 공식이에요. 그 말에 대해 설명해달라고 하자 그는 구체적인 수치를 꺼내들었다. 이찬원 신곡 발매 후 초기 스트리밍 진입 속도 일반 트롯 가수 대비 3,707배 7일 이후 유지력, 타 장르 포함 상위 5%, 안정성 유튜브 커버 영상 생성량 일달 만에 평균 350개 이상. 이건 아이돌 시장에서도 잘 안 나오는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작곡가 입장에선 이찬원 서시다 수익 보증이 되는 거죠. 업계 사람들의 설명을 종합하면 결론은 단순하다. 저작권료 1위라는 표현은 단순 인기 투표가 아니다. 그건 실제 돈의 흐름이 기업급이라는 뜻이다. 가수 개인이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 하나의 미디어 플랫폼, 하나의 회사가 움직일 때 벌리는 규모를 이찬원 한 명의 음원, 이찬원의 음원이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이다. 아론이 밝힌 간부급 연봉 플러스 성과급이라는 표현도 이 맥락에서 보면 훨씬 현실감 있게 와닿는다. 트롯 시장에서 음원 파워버는 아이돌 시장처럼 단기간 폭발하는 구조가 아니다. 트롯은 산업의 특성상 지역 축제 방송, BGM 행사 무대, 커버 영상 유튜브, 아카이브 이렇게 장기 소비 구조가 훨씬 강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런 구조에서 가장 큰 수익을 만드는 건 데이트 히트곡이 아니라 계속 재생되는 스테디셀러 히트곡이다. 2025년 현재 그 역할을 가장 강력하게 수행하고 있는 가수가 바로 이찬원이다. 그렇다면 질문은 더 이상 저작권료가 얼마나 되느냐가 아니다. 이제 핵심은 한 가지로 압축된다. 왜 이찬원 한 명의 노래가 수십억 가치의 시장 파급력을 갖게 되었는가? 이 부분에서 업계 전문가들이 내놓는 분석은 예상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고 동시에 훨씬 더 충격적이다. 단순히 인기가 많다는 선에서 설명되는 현상이 아니라는 것이다. 국내 음원 유통사 관계자 C씨는 기자에게 조심스럽게 자료를 꺼내 보였다. 그는 특정 가수의 이름을 언급하긴 어렵다고 말했지만 자료 속 지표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이건 보통 중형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한 해당 음원 총수익 그래프입니다. 그는 또 다른 그래프를 열었다. 그리고 이건 단일곡이 만들어내는 1년치 저작권 스트리밍 2차 사용료 흐름입니다. 두 그래프의 규모는 거의 동일했다. 심지어 단일곡이 더 높게 찍히는 구간도 있었다. C씨는 기자를 바라보며 말한다. 이 수치를 만든 가수가 누구냐고요? 업계에서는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찬원이죠. 그는 곡 하나가 수십억 가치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했다. 트롯 시장은 기본적으로 올드 미디어, 방송, 행사, 플러스 뉴 미디어, 유튜브 저스 SNS가 동시에 돌아가는 독특한 시장이다. 이찬원의 강점은 바로 이 두 축을 모두 장악하고 있다는 데 있다. 방송 BGM, 예능 고정, OST 사용 지역 축제 단골 선곡, 카페, 상점, 택시 등 생활 밀착형 재생 유튜브, 커버 생태계 팬덤, 스트리밍. 특히 커버 영상 숫자는 최근 1년간 평균 증가율이 월 11%를 기록했다. 트롯 장르에서 이런 성장률은 매우 이례적이다. 음악 데이터 분석 전문가 D씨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의 곡은 한 번 히트한 후 가라앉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이 소비됩니다. 이런 케이스는 아이돌 top tier 그룹의 기획형 히트곡에서나 흔히 볼 수 있는 구조죠. 그는 트롯판에서 이런 구조가 복제되기 어렵기 때문에 가치가 더욱 높아진다며 시장 전체의 방향을 움직이는 드문 사례라고 평가했다. 업계 전문가들이 이찬원을 아이돌 top tier급 영향력이라고 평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네 가지 지표가 동시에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기 때문이다. 1. 팬덤의 지속적 활동량. 팬덤이 특정 시점에 폭발적인 것이 아니라 매일 꾸준히 움직이는 형태다. 팬 주간 활동량, 트롯 남자 가수 중 1위권 스트리밍 미션 참여율, 타 장르 포함 상위 10%이는 엑소, 세븐틴, BTS 등 아이돌 팬덤이 보여주는 구조와 유사하다. 2. 대중 일반층 인지도. 트롯 팬덤을 넘어 엄마가 좋아해서 들었다가 내가 빠졌다 는 2003봄 후기들이 수천 건에 이른다. 한 음악 프로듀서는 이렇게 말했다. 팬덤 주도로 시작하지만 결국 대중이 받아들여야 스테디셀러가 됩니다. 이찬원은 두 축을 동시에 잡은 거의 유일한 사례죠. 3. 음원 소비의 재생 주기 길이. 보통 트롯곡의 인기 유지 기간은 4, 5개월이다. 그러나 이찬원 곡은 최소 12개월 이상 상승 유지 구간을 보여주고 있다. 데이터 분석가는 이를 두고 트롯판에서 보기 힘든 K-팝형 소비 패턴이라고 설명했다. 4. 브랜드 파워. 광고 업계에서는 이찬원의 경우 데이터로 설명될 정도의 소비자 신뢰도 니 트러스트 스코어를 가진 아티스트라고 평가한다. 한 광고 AE는 말했다. 브랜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안정성입니다. 이찬원은 음원, 예능, 행사 모두 안정적입니다. 그러니 기업 입장에서는 최고의 모델이죠. 기자가 만난 한 공정 음악 유통 전문가가 구체적인 시뮬레이션을 내놓았다. 시뮬레이션 결과 이찬원급 스테디셀러가 만들 수 있는 1년 예상 수익 구조는 다음과 같다. 스트리밍 약 18억 원 내외 방송 사용료 6,007억 원, 유튜브 2차 사용료 3억 6억 원, 행사 공연 간접 로열티 3억 5억 원, 총합 최소 30억.
최대 40억 원 이상 가능. 그리고 전문가는 덧붙였다. 이건 매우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입니다. 이벤트성 소비가 붙으면 훨씬 더 올라갑니다. 즉, 곡 하나로 회사 한 곳이 1년 벌어들이는 수익이 생성될 수 있다는 말은 허언이 아니었다. 아론의 김경범이 방송에서 미스터 트로트에서 유지우 스타성을 단번에 알아봤다. 신곡은 무조건 작업하겠다 라고 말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작곡가 입장에서 이찬원, 이찬원 라인에 가까운 사람에게 곡을 준다. 함디 시장 확대, 이 공식이 성립하기 때문이다. 한 작곡가는 기자에게 털어놓았다. 사실 업계에서 찬원 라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찬원과 연결된 아티스트는 기본 소비량이 높습니다. 그래서 곡을 줄 때도 훨씬 집중합니다. 이는 트롯 업계에서는 이례적이다. 보통 K-팝에서만 볼 수 있는 라인 마케팅 구조가 트롯 시장에서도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다. 한 음원 데이터 과학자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의 파급력은 아직 정점을 찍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확장기입니다. 그가 제시한 근거는 세 가지였다. 1. 구독형 스트리밍 시장 확대와 상승 곡선이 일치. 한국의 유료 스트리밍 시장은 2026년까지 연평균 8.5 10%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찬원처럼 꾸준히 스트리밍이 유지되는 아티스트는 시장 성장 50년 수익 증가의 직격 타깃이 된다. 2. 방송 예능 유튜브에서의 활용도 증가. 이찬원은 예능 리액션 음악 방송, 라디오 출연 무대 클립 이 모두 바이럴이 된다. 이런 아티스트는 미디어 회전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음원 수익 또한 덩달아 상승한다. 3. 국제시장 확장 가능성. 최근 K트롯이 일본 동남아 플랫폼에서 재생량이 증가하고 있다. 그중 이찬원 곡이 높은 비중을 차지한다. 전문가는 말했다. K트롯이 해외에서 대박이 난다면 그 중심은 이찬원일 겁니다. 그는 시장을 움직이고 작곡가 생태계를 바꾸고 플랫폼 트래픽을 움직이고 기업의 마케팅 전략까지 흔드는 아이돌 top tier에 버금가는 시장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수치는 그저 시작 단계에 불과할지 모른다. 전문가 DC의 마지막 말이 이를 가장 정확히 설명한다. 트롯 시장은 이찬원 이후와 이전으로 나뉩니다. 지금은 그 경계가 선명하게 드러나는 시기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뉴스 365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